할렐루야. 오늘 아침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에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2020년 4월 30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35장, 통일찬송가 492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합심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먼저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중직자들과 교역자들, 돕는 선교사들, 당회와 위원회, 전도회들, 그 다음에 교회학교 각 부서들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연로하신 어른들과 병중에 계신 분, 그리고 여러 가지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로는 조국 대한민국과 한국에 있는 우리 교회들을 위해 또한 위정자들과 북한과의 평화 통일을 위해 이 아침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의료진과 봉사자들, 그 다음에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주님을 주시고 이대로 아버지 저희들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존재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 실제들 말씀을 기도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시고 하시면 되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일을 주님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저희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한 사람도 아버지 이것으로 인하여 힘들게 하지 않는 자가 없도록 주님 역사해 주십시오. 이 질병들이 다 부활하는 것을 도와드리게 할 때 주님 함께 할 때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교회를 위하고 중직자들을 위하고 위정자들을 위하고 그리고 또 아버지 하나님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파송된 선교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이 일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질병으로부터 많은 귀중한 자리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피할 길과 아버지 하나님의 위기를 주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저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면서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르헨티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전체적인 교회들을 주님 들어주시고 한인사회뿐만 아니라 또 아버지 한국의 평화 통일을 위하여 역사하여 주시고 또 이것으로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들 많이 열악한 환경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이 질병을 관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도구로 쓰이기 원해서 수고하는 의료진들과 봉사자들 또 위정자들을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책임감을 갖고 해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읽을 성경 말씀은 에스겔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읽을 성경 말씀은 에스겔서 48장 30절에서 35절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231페이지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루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넓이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 넓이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요, 하나는 잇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불론 문이며 서쪽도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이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오늘 에스겔서 47장 13절부터 48장 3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서 47장과 48장은 에스겔의 마지막 메시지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부분이죠. 성전에 대한 비전으로 시작된 이 메시지는 앞으로 남은 55년 동안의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소망의 약속을 굳게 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포로 생활 가운데서 희망을 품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 소망과 희망을 단지 언약과 약속의 말씀으로만 주셔도 충분한데 이제는 그들이 바라볼 수 있고 그들이 마음에 품고 생각할 수 있는 비전까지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비전의 내용은 성전과 여호와 하나님의 현현, 즉 임재하시는 영광, 그리고 레위 족속을 위한 제사장을 위한 땅을 분배해 주시고 왕과 군주의 직분이 무엇이며 그리고 땅 분배와 모든 이스라엘 족속을 위한 땅 분배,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읽은 마지막 장 30절에서 35절까지의 예루살렘의 성문, 그 12 성문의 이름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모든 이스라엘의 땅 분배의 내용을 지도로 표시하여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땅 분배 내용을 지도로 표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땅의 중심에 성전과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들, 그리고 왕의 땅이 있고 그 북쪽으로 그리고 남쪽으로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메시지의 마지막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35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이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회복될 모습 가운데 성벽과 12 성문의 이름들을 적고 그리고 마지막 예루살렘이 불리우게 될 새로운 이름을 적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삼마입니다. 여호와 삼마라는 뜻을 개역개정에서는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단지 두 단어죠. 두 단어로 된 이 여호와 삼마는 여호와라는 고유 명사와 삼마라는 지시 대명사로 거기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라고 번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에스겔의 결론은 여호와 삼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전의 회복도 중요하고 직분자의 회복도 중요하며 더욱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 즉 이스라엘 국토 땅의 분배도 중요하지만 정말 회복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호와 삼마를 회복해야 한다고 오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70년 포로 생활이 끝나고 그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회복하고 성벽을 회복합니다. 그러나 정말 회복해야 하는 것은 여호와 삼마, 그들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비록 솔로몬 성전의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으리만큼 작고 보잘것없는 스룹바벨이 지은 성전이지만 거기에 화평의 하나님께서 거하시겠다는 약속을 굳건히 함으로 여호와 삼마의 언약을, 약속을 성취하게 됩니다. 사실 이 여호와 삼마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신약에서 볼 수 있죠. 예수님 시대에 와서 신약에서 이 여호와 삼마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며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과 스룹바벨 그리고 헤롯에 의하여 세워지고 재건되어지고 증축된 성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겠다는 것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심으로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명명하시게 된 것을 봅니다. 이 말씀은 이제는 장소의 개념이 아닌 성도의 공동체 안에, 그리고 성전 삼아 하나님이 임하시고 계시는 각각의 사람들 안에 임하시는 하나님, 즉 성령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여호와 삼마 하실 것을 우리에게 이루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호와 삼마가 임마누엘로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약속해 주셨습니까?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1장을 시작하고 그리고 그 끝장인 28장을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예수님의 선언으로 끝을 맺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누구를 통해 회복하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화목하게 되어지고 또한 연합하게 되어져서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으로 여호와 삼마 임마누엘의 역사를 지금 우리 현실 가운데 이루어 놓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기도의 이 아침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에 감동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응답받아 기쁨이 충만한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성도의 삶을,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사셔서 복음 증거의 사명을 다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저희들이 듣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여호와 삼마의 역사, 그것이 이제는 저희 교회 공동체에 임하여서 각 성도들에게 임한 임마누엘로 이어지는 귀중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하신 사역임을 오늘도 저희가 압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루를 사는 동안 주님이 주시는 임마누엘의 역사, 여호와 삼마의 역사가 저희 각 가정과 저희의 각 성도님들과 저희의 각 가진 하나님이 주신 생업과 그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 가운데 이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아침마다 드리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제목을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이제까지 지켜주신 주님께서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을 믿고 목숨 바쳐 하나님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